레하 안녕하세요 레트론입니다. 자, 오늘은 민첩 스태킹 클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첩 스태킹 클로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종류의 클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향력 옵션을 사용하는 클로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민첩 십 당 임무기 공격 시 냉기 피해 추가가 고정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결합 아이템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영향력 아이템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사냥꾼 팔십일 회 제후클로를 사용을 할 것이고요. 그 이상이 돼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진해 오브와 변화엽을 통해서 냉기 플랫 데미지 일 티어를 뽑아줄 것입니다. 전미에는 아무 옵션이 사-, 있어도 상관은 없으나 전미에는 공격속도 일 티어, 뭐 치명타 확률 일 티어, 치명타 피해 배율 일 티어가 있는 게 분명히 좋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희는 이 상태에서 일단 크라칸의 키메라를 통해서 각인을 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제왕의 오브를 통해 레어 아이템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치피배가 아깝긴 하지만 저희는 접두에 민당 피해를 띄워야 되기 때문에 어느를 통해서 지워줍니다. 만약 이렇게 날라갔다면 다시 각인으로 돌려서 다시 크라칸의 키메라를 해주고 나서 제왕의 오브 소멸을 반복해서 이런 식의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그러고 나서 저희는 다중 크래프팅, 그리고 접두어 변경 불가 크래프팅과 함께 전미어 변경 불가를 해줍니다. 냉기 재련을 돌리게 될 경우 민당 피해가 확정적으로 됩니다. 보시는 것 같이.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저희는 제작 속성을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는 접두어가 완성된 상태이기 때문에 선택지가 두 가지가 될 수 있겠죠. 여기서 타협을 하신다면 다중 크래프팅, 그리고 전미에서 치명타 확률, 그리고 접두의 원소 관통을 크래프팅 하셔서 멀크 클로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멀크를 하지 않으실 거면 저희는 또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멀크 접두어 변경 불가를 크래프팅 하느냐, 아니면, 아니면 접두어 변경 불가 크래프팅 한 개만 하느냐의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접두어 변경 불가 하나만 했을 경우는 저희는 오십 대 오십의 확률로 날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는 멀크 접도 변경 불가를 하게 될 경우 삼십삼 점 삼 퍼센트는 날아가지만 나머지 육십육 퍼센트는 공격 속도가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크래프팅을 다 해주고 나서 아이슬링을 넣어줍니다. 만약에 아이슬링이 전미에 떴다면 이 중에 가중치가 제일 높은 지속 피해 배율 관련 옵션을 하나를 크래프팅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unveil 해서 이런 식으로 힘지능, 치화퀄 또는 공격 속도를 선택을 하셔서 크래프팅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베일을 깠을 때 원치 않는 게 나왔다라고 하신다면 나온 속성의 공격 속성이 나온 옵션 중에 공격 태그가 없는 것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공격 태그가 없는 지금 현재 이 상태로는 뭐가, 뭐를 써도 유효지만 공격 태그가 없는 두 배 피해를 선택하고 공격 속성 부여 불가를 크래프팅 하셨을 경우 저희는 소멸의 호흡을 통해서 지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아이슬링을 넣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다시 뒤로 돌아가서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옵션을 찾았다라고 가정을 하신다면 접두에 당연히 크래프팅 한 줄인 원소 관통을 크래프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전으로 돌아가서 이 상태죠. 이 상태에서 아이슬링을 넣고 장막이 접두에 붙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unveil 해서 원소 관통을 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이런 식으로 삼 옵션이 나왔지만 내가 원치 않는 옵션만 나오는 경우도 분명히, 하지만 이런 식으로 옵션이 나왔을 경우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어떻게 하나요 레트론님? 그러시면은 이 중에서는 주문 피해를 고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까는 장막에 여기 있는 옵션들은 공격 태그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주문 피해를 선택하고 공격 속성 부여 불가 크래프팅을 한 후 어눌로 지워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공격 속성 부여 불가 날라갔다면 다시 하고 저희는 멀크로 다시 아이슬링을 try 하시면 됩니다. 공격 속성 부여 불가는 말 그대로 공격 속성이 부여되는 것과 공격 속성이 제거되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이슬링을 통해서 공격 속도가, 공격 속도가 날라갔다라고 한다면 일단, 일단 접두를 완성을 시켜줍니다. 원술 접두를 완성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지금 이 상태로 돼 있는 그대로 멀크를 하셔도 되고 또 카오스를 통해서 공격속도 일 티어를 찾아주고 남는 한 자리 치명타 확률 또는 자신이 원하는 옵션을 크래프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를 얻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Retron T V.
감사합니다.
Education.
유박!